안녕하세요. 오랜만입니다. 투게더 창업입니다. 아, 오늘은 또 재무관리 쪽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. 어, 예전에 한 네 편 정도 찍었죠. 장사꾼보다 사업가를 선택하라. 그것이, 그것이 여러분들의 기업 경영의 어떤 철학을 가지고 어, 식당 운영하는데 굉장히 바람직하고 좋아한, 어, 좀 유용한 방법이라고 설명을 드렸죠. 여러분들은 장사꾼보다는 사업가를 택하는 그런 젊은 패기도 있고, 또, 또 은퇴해서 나와가지고 다시 실버 사업을 할 때도 어, 사업가를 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러려면 정신적으로도 많은 무장을 해야 되겠지만 어, 스킬, 툴 스타일을 많이 갖고 있어야 됩니다. 오늘은 그 하나의 부, 부분으로 재무관리 쪽에 어, 좀 복잡하고 짜증나고 좀 어려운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그러나 이 부분을 모르면 여러분들은 돈 관리를 제대로 할 수 없게 되겠죠. 아, 좀 딱딱하고 어려운 얘기지만 오늘은 좀 이게 어, 키 중심으로, 키워드 중심으로 설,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. 자, 크게 세 가지로 어, 아주 쉬운 어, 어프로치 말씀드릴게요. 하나는 캐시 플로우, 하나는 어, 비에스, 하나는 피엘입니다. 캐시 플로우는 뭐 쉽게 여러분들 가, 가계부 정리하듯이 어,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어, 수입과 지출 정리하는 거죠. 처음 그 오픈 전까지는 어, 수입은 하나도 없겠죠. 지출만 계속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지출이 누계를 따지면 음, 점점 점점 누계적으로 많아지죠. 어떻게 보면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죠. 처음 오, 어, 준비서부터 쭉 자금이 들어가다가 여기서부터는 오픈을 하게 되면 오픈하게 되면 점점 자금이 줄어들고 음, 수입은 늘어나서 누, 누적적으로 이 수지차가 줄어들겠죠. 그럼 결국은 총 지출한 금액이 수입을 이제 음, 제로가 되는 break-even point가 될 겁니다. 어, 이쪽 부분은 적자고 이쪽 부분은 흑자의 캐시 플로우가 되겠죠. 수입이 한참 늘어나면 어, 지출을 능가하게 되겠고 그 총 누계가 어, break-even point를 넘어서게 됩니다. 이게 손익분기점이라고 하죠. 이것이 보통 예전에는 일 년 이내에 어, 비이피 시점이 오는데 요즘은 적어도 이, 삼 년 이상은 가야 됩니다. 그래서 어, 보증금을 뺀 어, 인테리어 비용이라든지 초기 마케팅 비용, 또 여러분들이 권리금 지출했던 거를 다 어, 만회하는 이 시점이 보통은 한 이, 삼 년 정도가 됩니다.
그래서 초기 투자를 가장 적게 할수록 이 기간은 좀 빨라질 수 있, 있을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캐시 플로우는 주로 투자금의 회수를 중, 어, 목, 목표로 두고 이 흐름, 현금 흐름표를 따지게 됩니다. 두 번째는 비에스, 대차 대조표인데요. 이건 좀 어렵습니다. 그러나 좀 간단하게 설명드립니다. 자기 재산을 측정하는 그런 포인트죠. 그래서 왼쪽에는 자산, 그리고 오른쪽에는 자본과 부채죠. 내 투자금과 투자금 모자르면 대출, 은행 대출금 또는 빚을 내서 총 투자한 금액이 어, 그걸 가지고 우리가 보증금도 내고 인테리어 비용도 내고 마케팅비도 내고 초기 투자 비용도 어, 이루어집니다. 그래서 어, 만약에 자본금이 총 그 십 정도가 들어가고 부채가 십 정도가 들어갔을 때 자산은 총 이십이 어, 이루어지게 됩니다. 자산은 보통 보증금도 있고 또는 비품 시설 또는 여기에 이제 뭐, 어, 여러 가지 현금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보증금이 약 오일 경우에 인테리어 비용 등등해서 한 십오 정도가 소요가 됐는데, 어, 인테리어 비용은 오 년 상각이라고 말씀드렸죠. 그 다음에 비품도 오 년 상각, 권리금도 오 년 상각입니다. 상가 임대차 보호법에 의하면 오 년밖에 보장이 안 되죠. 오 년 이후에는 다 상각이 됩니다. 그래서 오 년 이후에는 인테리어도 원상복귀를 해야 되고 비품도 없어질 것이며 권리금도 못 받을 경우가 많습니다. 근데 이건 오 년에 다 상각을 시켜야 된다고 봤을 때 인테리어 비용 이런 것들은 다 날아가죠. 보증금만 남습니다. 그러면 부, 보증금 오만 남을 경우에 부채가, 어, 부채를 갚지 않, 않으면 자본금도 오가 날아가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러한 현금을 통해 가지고 돈이 유입돼서 이익으로 이 자산과 자본을 유지시켜야지만 자본이 늘어나게 됩니다. 좀 어려운 얘기지만 이 부분은, 어, 자고로 재산을 측정하는 데 굉장히 중심이 되는 그런, 어, 표로, 어, 보시면 되겠습니다. 또 여러분들 가장 많이 쓰는 게 이제 손익분석입니다. Profit and Loss, 피엘이라고 하죠. 이거는 주로 경영 개선의 목표를 두고, 어, 잡는 겁니다. 보통 이, 이것이 사업 계획을 잡을 때나 또는 실적을 분석할 때 굉장히 유용하게 되죠. 사업 계획은 미래를 보는 플랜이고요. 실적 분석은 과거를 보는 리뷰입니다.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위해서 이, 어, 이 도표가 쓰이게 됩니다. 보통 이번 달 매출은 총 뭐 삼천만 원이 되는데, 식자재는 그 중에 어, 삼십 퍼센트인 구백만 원을 썼고, 감가상각비는 오 년 나눴을 때 뭐 한 달에 이백만 원이다. 그럼 관리비 인건비는 어, 네 명 써서 약 이백오십만 원씩 천만 원 정도가 들어가고, 봤을 때 영업이익은 총 우리가 오백만 원을 뭐 수익을 이뤘다. 영업이익까지만 내주는 것이 보통입니다. 그래서, 어, 이게 사업계획을 할 때는, 어, D년, D월, D 플러스 일월 이렇게 나가고, 실적 분석을 할 때는 이천십팔 년 십이월, 이천십구 년 일월, 이월 이렇게 해서 실적 분석을 해 나가면 됩니다. 그리고 영업이익에서 지급이자, 대출, 대출금 지급이자를 빼면 뭐 경상이익이 나오고, 거기에 세금 이런 것들 다 빼면, 어, 당기순이익이 나오게 되죠. 뭐 이런 건 나-, 나중에 알들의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우리가 중요한 건 영업이익을 내는 것이죠. 자, 이걸 왜 하느냐? 이거는 원가 절감을, 어, 하기 위해서, 관리비 절감을 하기 위해서입니다. 즉, 이런 분석을 통해서, 아, 식자재 A, B, C, D 쭉 봤을 때 지난달보다 뭐가 증가했고 뭐가 감소했다 라고 분석이 되고, 그 남들은 이거를 어, 얼마에 쓰고 있으니까 나는 몇 프로로 감소를 시켜야 되겠다 라는 식자재 절감 목표가 됩니다. 이게 원가 절감 목표입니다. 그 다음에 관리비는 내가 네 명을 써서 천만 원을 쓰고 있는데 이걸 세 명으로 줄이면 칠백오십만 원이다. 그래서 이백오십만 원을 줄일 수 있다. 이거를 한 명을 완전히 줄일 수 없으니까 반나절 알바로 도-, 돌리겠다. 즉 백이십만 원으로 돌리겠다 라고 하는 이런 목표를 세울 수 있는, 어, 방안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데 굉장히 유용하게 쓰이게 됩니다. 그래서 재무관리를 할 때는 여러분들은 캐시 플로우 또는 대차대조표 그리고 손익분석을 하게 되고, 특히 손익분석은 여러분들이 이 식당을 경영하는데 굉장히 유용하게 원가 분석을 한다든지 또는 관리비 절감을 한다든지 하는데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됩니다. 이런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은, 어, 기업 마인드로, 경영 마인드로 식당을 운영할 수가 있는 거죠.